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힘내자. 아직 100번도 안 떨어졌는데, 뭐 다음 달에 또 오면 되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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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지, 지수님, 저기요, 제가요. 부탁 좀 들어도 될까요? yeah come on come on baby yeah come on come on baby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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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 it out excuse me baby that go my way 나 건네 볼까 근데 신잖아 도와줘 가네 볼까 괜찮 해트는 괜찮아 원츄 모어 나빠